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정이철 목사입니다. 어, 오늘은 그 오순절 운동과 신사도 운동이 어, 실질적으로 또 그러니까 뭐 신학적으로 이론적으로 설명하지 않고 실질적으로 그 중심 인물들이 다 공통적으로 같은 사람들이다라는 사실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잠시 살펴보았는데요. 똑같, 어, 오순절 운동과 신사도 운동이 똑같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신사도 운동하면 사도, 선지자, 사도가 나타나서 어, 교회를 훈련시키고 또 계시를 받고 선지자들은 예언을 한다. 그거 아닙니까? 근데 원래 오순절 운동이 원래부터 apostolic, apostolic이라고 하는 개념, 사도의, 사도 시대에, 사도 시대, 사도들의 신앙이 다시 실현된다. 다 나타난다. 그거니까 사실 아나 어나 뭐 그 정도 차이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 선지자 사상, 이것은 어, 오순절 운동하고 뭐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예언, 하나님의 음성, 뭐 이게 신사도 운동에서 제일 문제가 되고 대표적인 현상들이죠. 오순절 운동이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예언을 추구했고 하나님의 음성, 환상, 입신, 뭐 방언, 영서 이런 거 다 추구했고요. 어, 신사도 운동에서 기름 부음, 안수받고 안수받음으로 방언 나오게 하고 안수받음으로 성령 세례 받게 하고, 이거 오순절 운동이 처음부터 유명한 그 그러니까 중심 지도자들을, 카리스마 있는 중심 지도자들을 통하여 다 했던 일들이고요. 처음부터 찰스 스퍼전부터 시작부터 안수했고요. 안수해가지고 뭐 방언 나오게 하고 뭐 다 그랬고요. 신사도 운동에서는 예루살렘 회복한다 그러잖아요. 신사도 운동의 선교는 예루살렘 회복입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을 영적으로 회복시켰을 때 어, 예수님이 재림할 여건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을 촉진하고 성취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의 어, 영적 전투의 기도, 중보기도를 집중하고 선교팀을 집중적으로 파송한다. 이게 바로 신사도 운동의 선교인데, 이건 원래 오순절 운동의, 오순절 운동에서 아주 팽배했던 세대주의 종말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에서 시작한 복음이 한 바퀴를 삥 돌아서 다시 예루살렘에 도착하면 예수님이 재림한다. 여기에서 조금 변형된 거죠. 어, 예루살렘의 복음 중보기도를 집중하여서, 그리고 선교팀을 집중하여서 예루살렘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자. 이제 그것이 그렇게 된 것이고요. 중보기도와 영적인 전투, 신사도 운동에서 대부분 그, 어, 그 중보기도 팀이 뭐 없는 데가 없죠. 신사도 성향이 들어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기도하는 게 왜 나쁩니까? <laughs> 그러는데, 어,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나라의 베레아 다락방에서 가르쳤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천사 동원권, 사탄 결박권 이런 겁니다. 사람에게 천사를 동원하여 영적인 전쟁을 시키고 사탄을 결박하는 능력이 주어진다. 특별한 지도자들에게. 이게 바로 중보기도 사상입니다. 중보기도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능력을 주시는데 사탄을 결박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도록 영적인 전투를 수행하는 그런 능력을 준다. 기도로. 이게 바로 신사도 운동의 중보기도 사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천주교의 중보기도는 예수님과 같은 기도의 중보자의 기도를 한다는 거고, 신사도 운동에서는 영적인 능력과 권세로 사탄을 물리친다는 거거든요. 예. 이게 이런 것은 원래 오순절 운동에서 아주 극심하게 발달했던 영적 전투적인 그 기도 사상입니다. 그게 바로 조금 달라진 것이고, 그리고 신사도 운동에서 굉장히 막 노래가 뜨겁죠. 한번 하나 정도 하나 좀 보도록 할까요?
열고 있다. 오정현 목사가 주도하는 새벽 기도회는 네 시 삼십 분 이른 시간에 열리지만 개최되는 일주일간 수만 명이 참석할 정도로 매회.
자, 이런 노래의 문제가 뭡니까? 어, 저런 노래를 부르지 말아야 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요? 참 분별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 중심, 핵심은 이거죠. 저 노래를 부를 때에 즐거움을 느끼는 분이 하나님인가, 저 노래를 부른 사람인가 이거지요. 예배 중에 드려져야 될 노래, 찬양은 그 형식이나 격식이나 방법이나 모든 면에서, 내용이나 모든 면에서 노래를 봐 들으시는 하나님이 먼저 기뻐야 되죠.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이 올려져야 되고, 그런데 이 신사도 운동이 발달하면서 이 함께 발달한 노래는 노래를 부를 때 사람이 먼저 흥분하고 즐겁고 행복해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찬양의 목적이 뒤틀려지는 거죠. 그러니까 사단이 역사하지 않겠습니까? 저런 노래 운동이 발달하는 교회 치고 복음이 건강한 곳이 없고요. 그리고 아주 그 좀 못된 그 사, 그 더러운 사탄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들 치고 바로 저런 형식의 사람을 즐겁게 하는, 그리고 저런 노래는 조금, 이런 노래는 조금 얌전해요. 근데 아주 그냥 사람을 즐겁게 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노래, 그 기법의 노래가 극도로 발달을 하지요. 그래서 그런데 더 신사도 운동에 꽃이 피고, 자, 근데 현대는 저렇게 노래를 잘 해야만 사람들이 모이고, 그리고 또 목회자들이 저런 노래를 잘 인도를 해야 돼요. 그래야만 사람들이 많이 모여요. 이게 딜레마죠.
그러나 이제 본질로 돌아가서 생각하면은 쉬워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교회냐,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게 교회냐. 사람을 즐겁게, 사람에게 즐거움을 제공하는 곳은 교회가 아니죠. 저런 식으로 뭐 정도가 어느 정도에까지는 허용이 될 수 있겠지만 어느 정도 정도가 넘어서면 더 이상 교회가 아니고 이제 사단의 역사만 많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바로 이런 노래가 먼저 시작이 된 게 어디냐면 오순절 교회들입니다. 오순절 교회들이 천구백 년대 초에는 재즈 운동을 들여서 세상의 재즈하고 멜로디나 리듬이나 박자가 아주 유사한 찬송을 발전시키니까 사람들이 너무 좋아했고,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대에 락 뮤직이 발달할 때에 또 락 뮤직의 그 핵심을 변형시키지 않고 그대로 교회로 가지고 들어온 것이 씨씨엠인데, 씨씨엠을 가장 먼저 발달시킨 곳도 오순절 교회들입니다. 이건 역사적으로 다 조사하면 다 나와요. 저의 책에도 다 있고. 그러니까 신사도 운동은 여러 모양에서 심지어 이분 노래에서도 다 오순절의 확장이고 오순절 교회의 연장이란 사실을 인정해야 돼요. 그런 노래를 통하여 사람이 먼저 즐겁고 사람이 먼저 행복하고, 그런 과정에서 자기도 모르게 즐거움 가운데 신앙이 변질되고 영혼이 변질되고 예배가 변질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사도 운동에서는 원래 이론에 의하면은 뭐 방언이 옛날 오순절 때보다 그렇게 더 중요한 건 아니다. 방언의 의미는 좀 약화되었다. 피터 와그너가 그렇게 가르쳤어도 실질적으로 방언 못해가지고 안달이 났고요. 또 한국의 언론 보면 그 평신도들 보세요. 손기철 그분 막 가는 데마다 방언 터뜨리고 다녔죠. 김우현 피디 막 방언 터뜨리고 다녔죠. 똑같아요. 네. 그게 원래 어디서 시작이 되었습니까? 오순절 운동에서 시작이 되었잖아요. 음, 전혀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음. 자, 그래서 이처럼 오순절 운동의 내용과 신사도 운동의 내용이 너무 유사하기 때문에 오순절 운동의 거물들에 의해서 신사도 운동이 들어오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순절 운동에 먼저 빠져 있거나 오순절 운동에서 성장한 사람들, 오순절의 사상과 핵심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통하여 신사도 운동이 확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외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어, 외국의 사례를 많이 살펴보고 우리나라의 조용기 목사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옥한흠 목사님, 뭐 하용조 목사님 그런 분들은 좀 다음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러면 외국의 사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순절 운동의 초입에서 비냐드 운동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비냐드 운동은 캘리포니아에서 먼저 불이 붙었고 나중에 토론토 공항교회와 플로리다에서도 불이 붙었는데, 어, 캘리포니아에서 먼저 시작한 존 윔버라고 하는 사람이 빈야드 운동을 일으켰는데, 이 사람은 원래 라스베가스 지역에서 어, 음악을 연주했어요. 그러니까 뭐 라스베가스 하면 벌써 호텔, 쇼 그런 거 아닙니까? 색소폰과 막 이런 걸 통해서 음악을 연주했고, 이 사람이 바로 경배와 찬양 그런 그 씨씨엠 운동을 자기 전공을 살려서 불을 붙인 사람이고, 그래서 사, 하나님이 편히 말해서 하나님이 즐겁기 전에 사람이 먼저 즐거워서 뿅 가버리게 만드는 그 노래 운동의 대가가 바로 이 사람이죠. 이 사람이 그 개종하고 나서 어디서 성경을 배웠냐? 그 캘리포니아 남쪽에 거기 오순절 운동 목사가, 오순절 운동 목회자가 인도하는 그 성경 공부를 다녔습니다. 그리고 그 아주사 그 학교, 거기도 오순절 성향이 강하거든. 그 학교에서 신학을 공부했고요. 그리고 퀘이커 교회에서 빈야드 운동하기 전에 퀘이커 교회, 자기 부인이 퀘이커 이단이거든요. 그 집안이 퀘이커 교회에서 부목사가 협동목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오순절을 공부하고 퀘이커도 오순절하고 상당히 유사하거든요. 성령이 직접 임재하여 사람들에게 계시를 줄 때 사람들이 흔든다. 신사도 운동에 있어서 거짓 신이 오면 막 흔들잖아요. 똑같은 거죠. 예. 그 백그라운드가 다 있어요. 이게 오순절 백그라운드, 퀘이커 백그라운드에서 이 사람이 빈야드 운동을 일으켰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지금은 은퇴했다고 들었습니다. 토론토 공항교회, 우리나라에서 신사도 운동에 들어가게 만드는 제일 큰 역할을 한 사람이 존 윔버고요. 많은 사람들이 엘에이에 와서 존 윔버의 집회도 가보고, 그 다음에는 토론토 공항교회 옆에 그 큰 폭포 나이아가라 폭포 있지 않습니까? 나이아가라 폭포 관광도 하고 이 교회에 가서 안수도 받고 몇천 명이 왔, 도합 몇천 명이 왔다 그래요, 목회자들이. 그러니까 여기서 안수 받고 안수를 받는다고 다 능력, 거짓 능력을 받는 건 아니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쌩쌩해요. 근데, 근데 그 중에 어떤 사람은 꼭 받습니다, 보면. 받고 들어가가지고 한국에 가서 또 이렇게 하고 다니니까 똑같은 일이 벌어졌지요. 이 사람이, 이, 이 교회가 오순절 교회입니다. 오순절 교회에서 신사도 운동이 이렇게 확 폭발된 거죠. 로드니 하워드 브라운, 미국에서 팬데믹 왔을 때 막 극성스럽게 예배 드리다가 체포돼가지고 끌려간 목사 뉴스가 있었는데 바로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남아공 쪽의 오순절 출신입니다. 뭐 어떤 식, 어떤 형식으로 미국에 왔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플로리다 쪽에 살면서 오순절 목회를 하는데 얼마나 거짓 영의 역사가 강하냐면 이 사람이 지나가면 사람들이 쓰러졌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별명이 뭐냐면 성령 바텐더라 그랬어요. 지나가면은 그냥 막 사람을 술 취하게 만들듯이 휘청거리게 만들었다. 이 사람도 오순절 교회 목사고요.
어, 손기철 장로가 어, 그 신사도 운동하면서 처음에 가장 많은 영향을 받았다고 고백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찰스 헌터 부부예요. 이 부부가 다 평신도인데 캐나다 쪽에서 막 그런 집회를 일으켜가지고 많은 목사들이 거짓 영을 받게 만들었습니다. 다 오순절 배경에서 성장한 사람들이고 미국의 오순절 잡지 카리스에서 어느 해의 대표 인물로 선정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부부입니다. 피터 와그너, 신사도 운동의 사도지 않습니까? 어, 이 사람은 원래 장로교 백그라운드의 영향을 더 많이 받았는데 음, 풀러 신학교 교수가 되고 특히 찰스 크래프트라고, 찰스 크래프트? 맥가브란? 예, 어, 자기 지도, 스승, 지도교수와 함께 오순절 교회의 성장의 원리를 연구하다가 여러 가지 영향이 있지만 특히 그 연구를 하다가 오순절 신학으로 완전히 넘어가 버렸어요. 오순절 신학으로 완전히 넘어가고 난 다음에 나중에 이제 비냐드 운동, 저기 그 잔 임버를 접해서 비냐드 운동을 접하고 잔 임버에게 기도받고 거짓 영도 받고 impartation 받고 그래서 가지고 어, 신사도 운동의 대표 신학자요 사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을 그렇게 만든 것도 오순절 신학입니다. 어, 마이클 비클, 아이압, 뭐 이 사람은 오순절 교회에서 성장한 게 아니고 어, 루터 교회에서 성장을 했는데요. 루터 교회가 그, 그, 그 보통의 루터 교회가 아니라 오순절 운동하고 똑같은 은사 운동, 그러니까 오십 년대까지를 오순절 운동이라고 그러고 육십 년대부터 뭐 거의 같은 내용인데 새롭게 다시 등장한 것을 Charismatic Movement, 은사주의, 은사운동이라고 하는데 그런 교회에서 성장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뭐 성령 세례, 방언, 예언 거기에 친숙했던 사람이죠. 이 사람 대학, 일반 대학도 다니다가 말았고요. 신학교는 가본 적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아이압을 나중에 이제 크게 성공하게 된 거죠. 너무 잘 알죠. 아주 지저분한 타드 벤틀리. 예, 이 사람도 캐나다 출신인데 캐나다가 원래 늦은 비 운동, 그러니까 신, 저기 신사도 운동의 저 뿌리가 되는 늦은 비 운동의 발상지입니다. 예, 정확히 어떤 교회인지는 제가 모르는데 다 그 배경, 오순절 배경에서 더 과격한, 그러니까 오, 오순절 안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신사도 운동을 싫어해요. 왜냐하면 자기는 더 온건하다는 거죠. 그러나 음, 뱀으로 말하면 하나는 독이 없는 화사고 하나는 독사, 능구렁이 뭐 그런 정도의 차이겠죠. 본 바탕이 똑같습니다. 이 사람도 오순절 계통에서 더 과격한 오순절 계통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거짓 사도가 되고 한국에도 여러 번 왔다 갔죠.
스테판 스트레이더, 이분은 누구냐면요. 어, 펜사콜라라고 하는 신사도 부흥이 플로리다에서 일어났습니다. 그 중심, 그 시작 교회의 목회자인데요. 이분은 그 오럴 로버츠가 세운 학교, 오순절 학교죠. 거기 나온 사람이고 이 교회도 오순절 교회입니다. 자, 신디 제이콥스, 선지자이고 중보기도의 장군이고 여자 사도이고 그렇잖아요. 정확하게 어느 교회 출신인지는 모르지만 처음부터 오순절 그 배경에서 방언, 예언, 뭐 성령 세례 그 배경에서 자랐습니다. 다 그 사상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신사도 운동 시대가 되면서 여선지자가 되고 사도가 된 겁니다. 자, 한국에서 신사도 운동은 그러면 누가 먼저 제일 먼저 했을까요? 어, 사실은 가장 적극적으로 앞장을 쓴 사람은 몇 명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변승우예요. 제가 알기로는 변승우 초창기 설교 제가 들어본 적이 있는데 뭐 자기에게 오중직이 왔대요. 뭐 사도, 선지자, 목사, 교사, 복음 전도자 어, 이런 직분이 주어져 있고 바울이 로마서를 쓸 때 옆에서 도왔던 영감을 주었던 고위직 천사가 자기가 책을 쓸 때 옆에 와 있고 뭐 이런 이런 걸 얘기해요. 그거 어떻게 알았냐고 그러니까 외국의 아주 정상급 선지자들이 자기에게 그렇게 예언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사도 운동의 실질적인 내용을 초기에 막 가져온 사람들은 변승훈이 뭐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조용기 목사는 신사도 운동의 내용이 뭔지는 정확히 모르고 이렇게 막 끌어당긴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피터 와그너하고 친했거든요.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피터 와그너가 제 친구인데요 하면서 소개하는 게 재밌거든요. 아, 우리 목사님이 세계에서 저는 유명한 사람하고 친구고 그런 거, 이제 그런 것 때문이죠. 그러면서 자, 그리고 근본적으로 자기의 모든 사상은 신사도 운동하고 구십 퍼센트 이상 똑같, 똑같기 때문이죠. 그게 달랐으면 그렇게 안 하겠지요. 그런데 이제 실질적으로 막 선지자 예언, 외국의 유명한 선지자들 소개하고 그런 건 다 변승우 그런 부류에서 시작이 되었고, 이 사람은 그냥 자기의 오순절 사상과 피터 와그너의 오순절 사상이 같기 때문에 한 겁니다. 근데 사실은 피터 와그너는 이미 오순절을 넘어서 신사도 운동을 하고 있을 때거든요. 어떤 식으로 당시에 소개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저하고 굉장히 절친한 목사님이십니다. 풀러대학교 선교학과 주임교수로 계시면서 세계 성령운동 제삼의 물결에 대해서 강하게 이론을 펼쳐주셔서 성령운동의 선두로서 역사하신 귀한 주의 종입니다. 요사이는 콜로라도 스프링에 있는 Global Harvest Ministry의 president로서 와그너 Leadership Institute의 설립자며 총장인 것입니다. 그는 기도운동으로 신사도 개혁운동의 선봉자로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영향력이 강한 세계적인 기독교 지도자 중에 한 분이 되신 것이 오늘 바쁜 시간에 오셔서 강의해 주게 되어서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닥터 피터 바브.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려고 합니다. 자, 오늘의 그 공부의 내용을 요약하면요. 신사도 운동은 나쁜 것이지요. 비성경적인 것이지요. 아주 위험한 것이지요. 그런데 신사도 운동은 갑자기 땅에서 솟아오른 것이 아니고요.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 이미 조용기를 대명사로 하는 순복음 신앙, 순복음 신앙은 신사도 운동에 비하면 약 한 팔십 퍼센트만 가는 거였고요. 그리고 또 그, 그러나 신사도 운동의 내용과 거의 다 이미 가지고 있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뭐냐, 뭐냐 하면요. 신사도 운동을 우리가 경계해야 한다면, 신사도 운동을 이단이라고 한다면, 동시에 순복음교회의 신앙도 함께 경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말 하기는 정말 어렵죠. 왜냐하면 순복음, 순복음교회와 순복음의 영향을 받은 교회가 세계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되니까요. 그런데 신사도 운동이 나쁘다라는 말, 말은 이미 순복음, 오순절, 이거, 이 교회가 거의 같다라는 걸 내포하고 있어요. 자, 이게 세상입니다. 이게 세상이에요. 자, 이 세상에서 성공하려면 순복음 기질이 있어야 됩니다. 그거 용인해야 됩니다. 마귀가 예수님에게도 나에게 절하라 그러면 내가 천하 만국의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마귀가 쓰는 게 신사도 운동이잖아요. 신사도 운동은 이미 오순절로부터 먼저, 오순절로 먼저 이렇게 등장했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사람들, 성공하는 목회자들은 전부 마귀가 주는 미끼를 물고 있습니다. 오순절 운동을 경계하고 오순절 운동과 완전히 결별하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면 성공 못해요. 천하 만국의 영광 못 얻어요. 인기 못 얻어요. 다음 시간에는 그것을 옥한흠 목사, 하용조 목사, 이동원 목사, 홍정길 목사 이런 사람들을 직접 사례를 삼으면서 한번 그 내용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